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소니 FDR-AX700 캠코더는 뛰어난 UHD 4K 화질로 최고의 영상 촬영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소니 FDR-AX43A 카메라 세트는 고성능과 다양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75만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소니 AX700 캠코더는 전문가를 위한 4K 방송 전용 제품으로 뛰어난 성능과 품질을 자랑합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소니 FDR-AX700 메모리 패키지가 할인 중입니다. 뛰어난 화질과 성능으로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 자세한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소니 4K 핸디캠 AX700은 뛰어난 성능과 화질로 전문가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쿠팡에서 할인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